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산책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함께 귀한 은혜 나누는 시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잠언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아멘. 지혜롭고 정직한 길은 우리의 걸음에 걸림이 없게 하며 달려가도 넘어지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훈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혜로운 길과 정직한 길은 세상적으로 결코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내게 당장 이익을 주지도 않습니다. 또한 그 길은 잘 닦이지 않은 길이어서 걷기도 쉽지 않고 그 길로 가는 사람들은 아주 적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언제나 악한 길로 걸으라고 유혹하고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길, 자신을 드러내는 길로 가라고 자꾸만 또한 부추깁니다. 그래서 그 길은 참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나아갑니다. 그 길로 가면 성공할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을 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이 아니기에 영원한 생명의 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세월이 지나고 나서 되돌아보면 지혜로운 길과 정직한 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걸었던 그것이 이미 우리에게 큰 은총이자 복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말씀의 길은 멀리 돌아가는 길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그것이 지름길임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은 이유 없는 고난과 연단처럼 여겨져도 나중에는 그것이 꼭 필요한 훈련의 과정이요 놀라운 축복임을 깨닫게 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도 말씀의 은혜 가운데 말씀의 길을 따라 말씀을 굳게 잡아 놓치지 않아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나아갈 때에 걸음이 곤고하거나 피곤하지 않게 해주시고 갈 길을 잃고 실족하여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을 굳게 잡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과 도우심을 힘입어서 모든 일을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고 평강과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